베들레헴에 사는 이새에게는 여덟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막내 아들 다윗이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다음 왕으로 다윗을 선택하셨습니다. 블레셋이 쳐들어왔습니다. 골리앗이라는 아주 덩치가 크고 힘이 센 장수를 앞세워서 이스라엘을 위협했습니다. 골리앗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으로 오늘날의 계산으로 하면 이백구십 센티미터나 되었습니다. 그리고 입은 갑옷의 무게가 오천 세겔, 오늘날로 계산하면 오십칠 킬로그램입니다. 엄청 무거운 갑옷을 입고 싸움을 할 정도로 힘이 센 사람이었습니다. 블레셋은 골리앗을 앞세워서 이스라엘 군대를 위협하고 조롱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구 절. 그가 나와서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골리앗이 누구든지 나와서 싸우자고 시비를 걸지만 이스라엘 군대에서는 아무도 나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나가서 싸우면 질 것 같으니깐요. 아니죠. 죽을 것 같아서겠죠. 너무 무서워서 아무도 나가서 싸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전쟁터에 이새의 아들 중 세 명, 첫째, 둘째, 셋째 아들이 있었습니다. 전쟁이 길어지자 이새는 아들들이 걱정되었습니다. 그래서 막내 아들 다윗에게 형들이 잘 있는지 가보고 오라고 심부름을 보냈습니다. 다윗은 형들을 찾아갔습니다. 그곳에서 골리앗의 무례한 말을 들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하자 큰 형 엘리압이 야단을 칩니다. 전쟁은 전쟁 놀이하고는 다르다고 쉽게 생각하고 함부로 말하지 말라고 꾸중을 합니다. 그때 다윗의 용기 있는 말을 들은 어떤 사람이 사울 왕에게 보고합니다. 사울이 다윗을 불러서 말합니다. 너는 아직 어린 소년이지만 골리앗은 덩치도 크고 힘도 세고 전쟁 경험도 많다고, 용기는 칭찬하지만 골리앗의 상대가 될 수 없다고 말해줍니다. 하지만 다윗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나가서 싸우겠다고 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양을 치고 있을 때 사자와 곰이 와서 양을 물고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사자와 곰을 물리치고 양을 구했다고 당당히 말합니다.
그래서 골리앗도 그 사자와 곰처럼 물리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칠 절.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윗은 자신이 사자와 곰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원래 싸움을 잘하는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도와주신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리앗과 싸울 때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합니다. 사울은 다윗의 용기와 결심을 응원하면서 자신의 갑옷과 칼을 줍니다. 그런데 갑옷이 너무 크고 무거워서 다윗이 입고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 절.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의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다윗은 평소처럼 양을 치던 때와 같이 막대기와 물매로 싸우려고 합니다. 물매에 필요한 돌멩이 다섯 개를 골라 담고 골리앗 앞으로 나아갑니다. 과연 다윗은 골리앗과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골리앗은 다윗을 보고 비웃습니다. 그러나 어린 소년이라고 봐주지 않겠다고 죽이겠다고 합니다. 골리앗을 가까이에서 보게 된 다윗은 어떤 기분일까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다윗은 어린 소년이지만 골리앗 앞에서 전혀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골리앗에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을 가지고 나와서 싸우겠다고 하지만 나는 칼도 없고 창도 없고 단창도 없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 싸우러 왔다고 힘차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전쟁에 이기고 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하나님의 일이라고 합니다. 군대의 숫자가 많아서, 칼과 창이 많아서 전쟁에 이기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포함한 모든 사람의 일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이 반드시 이길 것이라고 당당히 말합니다. 골리앗이 다윗의 그 말을 듣고 죽이기 위해 다가옵니다. 다윗도 골리앗과 싸우기에 힘차게 달려갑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팔 절에서 사십구 절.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혀 땅에 엎드러지니라. 물매 돌멩이를 이마에 맞고 골리앗이 쓰러졌습니다. 사자처럼 곰처럼 쓰러졌습니다. 골리앗의 머리를 베어야 하는데 다윗에게는 칼이 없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의 칼을 꺼내어서 골리앗의 머리를 베었습니다. 그것을 본 블레셋은 놀라서 도망을 쳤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도 힘을 얻어서 블레셋을 따라가 멀리까지 쫓아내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습니다. 누가 봐도 골리앗이 이길 싸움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린 소년 다윗이 크고 힘센 장수 골리앗을 이겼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쪽이 이기는 것입니다. 그길교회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만나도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칼과 창이 되어 주시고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